걸청걸청 지심걸청 일회대중일심봉청. 어젯날에 저무도록 지내간 밤 이때까지 총찰하고 분별하던 제도암 스님 중두대사는 어디 가시고 금일에 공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불자님을 전송하고 배웅할 줄 의이 못 오시오. 원화금차 수월도량을 널리 닦고 오방을 가려볼제 대제통방에는 정유리세계 청사초동에 청추를 꽂아 청년대상의 불을 밝혀 약사여래 불이 정자하시고 금일에 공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정신사 정신여. 불자님은 생전에는 수복강령 사후에는 방생정찰 하옵시고 선망부모 조상님네는 방생극락을 가시라고 위로하여 상주설법을 설하시고 남방에는 정유리 세계 척사초동의 적출을 꽂아 청년대상의 불을 밝혀 고승절의 불이 정장하시고 금일에 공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불자님을 생전에는 수복강령 하시다가 사후에는 방생정찰 하옵시고 선망부모 조상님은 극락세계로 가시라고 무진법문을 설하시며 서방에는 백유리세계 백사초동의 백출을 꽂아 백년대상의 불을 밝혀 금일에 홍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불자님은 가정마다 무사태평하시다가 사후에는 왕생정찰 하옵시고 선망부모 조상님네는 왕생극락을 가시라고 위로하여 아미타불이 무상법문을 설하시며 극락세계로 인도할지. 북방에는 흑유리 세계 흑사초롱의 흑출고자 흑년대상의 불을 밝혀 부동존 여래불께서 금일에 홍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신도님은 생전에는 수복강령 사후에는 왕생정찰 하옵시고 선망부모 조상님은 왕생극락을 가시라고 위로하여 무진문문을 설하시고 중앙에는 황유리 세계 황사초등의 황추를 고자 황년대상의 불을 밝혀 도사나불이 금일에 홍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불자님을 위로하여 생전에는 수복강령 사후에는 왕생정찰 하옵시고 선망부모 조상님을 극락세계로 가시라고 무진설법을 설하시며 오방에는 오색초롱 추초황초를 여기저기 저기 여기 갈라고자 영구상단에 불을 밝혀 금일에 홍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신도님을 위로하여 생전에는 수복강령하시다가 사후에는 왕생정차하옵시고 선망부모 조상님은 왕생극락으로 가시라고 제불보살이 상주설법을 설하시니 강도중생하시라고 삼계와 택을 경이하고 이고동락 불세락 세계조판 억천급의 제일성현이 근이신가. 도솔천궁 보명보살이 고해중생을 제도하랴 3000년 전 인도국에 마야 부인이 탄농을 얻어 정반왕의 탄생언니 갑인 4월 초파일이라. 구롱토소 목욕하고 쌍년부지 발을 밟아 사방칠보 그러시면 아수성하신 말씀 일수지 천원 일수지지 천상천하 유아독존 실탈태자 존호받고 왕궁장생 19살에 부귀영화가 뜻이 없어 사문유관 하신으로 무상심을 깨치려고 빈궁평인을 보고 와서 생로병사가 그 무엇인가. 이법안번을 깨치려고 유성출가 임신연에 설산으로 깊이 들어 가난선인 처음 만나 선도 닦아 알고 보니 복진타락이 허탄이라. 육년고행을 다시하야 종힘방중을 찾아가서 문수보살을 친견하고 불지상전 종지법을 양민수목의 연수로다. 항하수에 목욕하고 보리수하 나아가서 백천마군을 항복받고 경영성악 절대오 이모섰달 초파일이라. 허공시신이 속보하되 천상인간 중생들아 실탈태자 성불일세.
십호구족 석가여래 우담바라가 꽃이 피고 경세중성이 다시 울린다. 속히 와서 설법 듣고 자오자증 하여 보소. 무생무멸 묘중기난 신노하나 신불로라. 늦지 않는 신잡은 문이 사람마다 다 있건만은 이 법 한번 찾으려면 청량포를 꼭 세우고 혈가부자 하옵시고 묵묵간심 하여 보소. 생로병사가 무엇인가 백발병주는 모르신세. 도사군은 못면하나 윤회생사가 불수하니 팔만장경 서란법과 역대조사 지시하신 심의구불 불시심을 역력히 거나 일러서라. 알기 쉽구나 우리 종법 3023년 세월이란 풀쓸심이 종기로다. 중생중해 무신자도 불보살이 선도거든 하물며 신앙자야 반야융선 신력으로 공안 중생을 제도할게. 공안불거 식득후에 22량을 늘리다고 생사바다를 건너갈게. 반야용선을 모아놓고 한가운데는 아미타불이 칠보대상에 모시어놓고 자화상에는 관세음보살 우화상에는 대세지보살이 시집하고 육강보살과 천둥천녀와 팔부신장이 옹호하야 이물사공 지장보살이 금석장을 떨치시고 창상병주를 비우셨네. 고물사공 대중보살이 함안영락을 몸에 걸고 하계당번을 잡으시고 고물사공이 되었으며 인왕보살이 정계공산을 바치시고 효자충신이 노를 젓고 교보열녀가 다설가마 아미타불이 오색광명을 삼천대천 세계여다가 사무천내 조주청달을 두어들고 태평가를 부르면서 건달방황 가진 풍요 부는 바람은 요풍이요 돋는 광명이 순업이라. 요풍순을 짝을 지어 전당앙풍이 건덕분이 안락국은 어디든지 극락세계가 여기로구나. 항만친구 묵은 때를 팔공수에서 목욕하고 칠보향수 녹음 속에 흐르는 땀을 개인 후에 인왕보살이 앞에 서서 정통문을 열고 가니 극락세계 장엄보소. 황금으로 땅이 되고 백금으로 성을 쌓고 칠보궁전이 질비한데 칠보라망과 칠중난순이 질비한데 파량수 맑은 물에 오색연화가 피었구나. 연꽃마다 살펴보니 근본 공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불자님은 가정마다 무사태평하시다가 사후에는 왕생정차라고 치고 선망부모 조상님이 탄생터가 분명구나. 극락세계 장엄보 팔부신장이 옹호하고 천동천년은 춤을 추고 앵무공자 공영기조는 쌍쌍이나 날아들고 그 새들이 울음을 울되 염불성으로 울음을 우니 안락국은 어디든지 극락세계가 분명구나. 이 세상에 나온 사람 남녀노소 귀천 없이 풀쓸일구를 들어보소. 삼계가 화택이요 사생이 고해로다. 어찌하여 그러한고 이 세상에서 무력탐심이 애착이 돼 여일생을 허비다가 이 한 목숨 죽어지면 저리 산속을 가기 싫어도 가게 되니 그 안이 도나 화택인가. 삼일수심은 천예고요 백년탐물은 일주진이라. 삼일수심을 하고 보면 천년이나 보배로되 백년이나 탐을 낸들 하루아침의 티끌이라. 공수래 공숙은요 빈몸 빈손으로 나왔다가 빈몸으로 가게 되니 허망한 것은 인간 세사라. 부디부디 선신공덕 선신공덕을 널리 닦아 공화불사를 건립하야 철이 좋은 저극락을 가거들랑 무상쾌락을 받으실 줄 모르시오. 염라대왕 업경대는 죄지경중을 역력히 도나 그려내고 무섭고도 두려워라. 부디부디 선신공덕을 널리 닦아 선을 많이도 지어놓으면 내 문 밖이가 극락이고 악을 많이도 짓고 보면 철위산간 큰지옥에 하루날 하루 저녁에 만번 죽고 만번 사니 그 영절을 어느 누구가 당할 송가. 가봅시다 가봅시다 좋은 국토 극락세계로 가봅시다. 천상인간을 두고 극락세계로 가봅시다. 극락세계라 하는 곳은 온갖 고통이 전혀 없고 황금으로 땅이 되고 연꽃으로 대를 지어 아미타불 주인 되고 관음세지 부처되야. 48은 세우시고 구품연대 버리시사 반야용선을 대어보내 염불중생 접인할세 팔보살이 호위하고 인왕보살이 도를 졌고 제천음악 가진 풍류 천동천년은 춤을 추고 오색강명이 어린 곳에 생사대해로 건너갈제.
연대 중에도 화생하고 무량복락 수용하면 너도 나도 차별없이 필경성불을 하고만해 열시왕님이 푸른 판관 일판관 을판관 판관께서 부르던 사자 연직사자 월직사자 일직서저 감재사자 직부서자 금일 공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불자님은 생전에는 수법강령 사후에는 왕생정찰하옵시고 선망부모 조상님을 극락세계로 인도하던 황천풍전 인도사자 나무일심공청 남방화 한국세계 중생도징 방정보리 지용비제 서불성불 대성대자 대헌본존 지장보살 금번 공화불사 영산대제 동참하신 불자님은 가정마다 무사태평하시다가 사후에는 왕생정찰 하옵시고 선망부모 조상님은 보현천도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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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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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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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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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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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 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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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박은지장 득한요 지옥문전무불수 초긴다 수선소 다한방화 기세육 화일신 구명조.